여자는 없냐?
네? 여자요?
그래, 애인 없냐고.
아, 아직 그럴 만한 여유가 없어서 말입니다.
여유 따지다 썩어 문드러진다.
방부제라도 치란 말입니까? 그나저나 얘들 또 숫자가 늘었는데요.
그래, 또 새로 뽑았지. 말 걸어봐야 대답 안 할 놈들로.
요즘 기분이 좋아 보이세요?
그래? 요즘 일이 잘 풀려가는 중이잖아.
더 잘 풀릴 일도 있습니까?
운세도 아주 좋더라고.
자신만 믿는 줄 알았는데 웬일로 운세 같은 걸 보셨어요?
왜? 나중에 네 것도 한번 봐줄까?
형님이 봐주시는 거면 됐습니다.
<laughs> 싫으면 말든가.
그런데 잡담하시려고 불렀습니까?
아이스 브레이킹이란 말도 몰라?
안 그래도 추운데 아이스를 뭘 어쩐다고요?
아우, 너같이 무식한 놈하곤 브레이킹할 아이스도 없겠군. 정보원에게 연락이 왔어. 스폰서하고 딜을 쳐볼 생각이야. 황도진 일로 그쪽도 기분 잡쳤겠지. 이러다 경찰이 붙어버리면 이쪽도 곤란해. 황도진이 남긴 자료로 균형을 유지할 필요가 있어. 선빵 쳤으니 사탕도 물려줘야 정이 있지. <laughs> 영감이 저택에 머무는 시간대가 있어. 그때 쳐들어가자고.
갑자기 가도 상관없습니까?
그 영감 뱃속에 구렁이가 들었어. 다음 수를 준비할 시간을 주면 안 돼.
우산 쓸 틈이 없이 쏟아야 그쪽도 쫄딱 젖는 거라고. 알아? 이번엔 올드비들 데리고 갈 거야. 최재석이 내려오라고 해.
알겠습니다.
와우, 역시 장 회장님 집은 기깔나는군. <laughs>
아무도 없습니다. 혼자 가셔도 되겠습니까?
노망나지 않고서야 지금 손댈 생각은 안 할 거야. 장사치답게 주판 튕기고 행동하겠지.
문 앞에 여자가 있는데요.
나도 보여. 안 보이는 걸 좀 찾아보라고.
외국인인가?
마, 하프야, 하프.
네? 하프?
혼혈이라고. 여기 와본 적 없으니 모르겠지. 죄인이 회장님 보러 왔다.
실장님, 약속을 잡지 않으시면 회장님께서 불쾌하실 겁니다.
불쾌할 줄 알고서 온 거야. 서로 불편한 처지에 선약 잡으려면 만나주겠어?
그러지 말고 그 장 뭔가 하는 회장님한테 왔다고 좀 알려주시죠.
뭔가요, 이 따까리는?
<laughs> 그 따까리, 내 따까리 중에 잘 나가는 놈이야. 만난 김에 통성명이나 하라고. 여기 예쁜이는 강재인이라고, 회장 영감 비서. 저기 따까리는 정은창이라고 해. 아, 행동대장급 정도 되지. 최재석이는 대충 알 거고.
기억할 만큼 중요한 이름도 아닌 것 같네요. 잠시 기다리세요.
그래, 얼른 다녀와. 나 참을성 없는 거 알지?
저건 말을 왜 저따위로 한답니까?
뭐가? 따까리 맞잖아. 그럼 아니야? <laughs>
짬이 좀 돼야 저렇게 말하죠.
쟤도 회장 옆에서 짬 좀 먹은 애야. 애 삼삼한데 좀 봐주지 그래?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 아닙니까?
전 봐줄 수 있습니다. 삼삼하니까요.
아이고, 그러냐?
이것 봐. 재석이는 뭘 좀 아네.
오래 개기면 짭새들의 냄새 맡고 꼬일 수도 있지. 5분만 기다리자고. 순꼴통들이라 다짜고짜 쳐들어온다니까. 비즈니스도 모르는 놈들이.
저희도 함께 들어갑니까?
아니, 은창이하고 재석이, 너희는 애들 데리고 대기타. 어설프게 엉기는 놈 있으면 쫓아보내고.
양쪽으로 흩어져. 둘은 저 안쪽, 나머지 셋은 두 조로 문 앞을 지키고.
김 실장님, 회장님께서 들어오시랍니다.
그럼 그래야지.
잠깐, 실장님만 들어오시랍니다.
아내, 뭔 수작을 부리는 건 아니겠지.
회장님께선 자택에서 소란 피우는 걸 싫어하십니다.
소란을 싫어하신다. 말투가 왜 그리 딱딱해? 낮이라 그런 거지, 응? 웃는 낯에 침 뱉는 일은 없어야 할 거야, 응? 그리고 이제 실장이 아니라 사장이라고 불러. 사장님. <laughs> 다녀올 테니 계속 주변을 살펴.
이야, 집 정말 크구만.
혼자 들어가셔도 괜찮을까?
걱정되냐?
뭐, 그냥 하는 얘기야. 누구세요?
회장님을 경호하는 양태수라고 합니다.
동성명 할 것까진 없는 것 같은.
최재석이야, 아저씨.
아이씨, 거참. 정은창이라고 하는데.
저기서 서성거리는 사람들 한 곳에 계셨으면 합니다.
아이, 곤란하네. 형님이 주변을 잘 살피라고 하셨거든.
잔디는 피해서 다닐 테니까 걱정 말라고.
회장님 지시입니다. 사람들을 모으시죠.
양복 안에 대단한 몸뚱이가 들었나 보네, 아저씨.
아직 정리가 안 됐네요. 저기요, 따까리들 좀 모아봐요.
우리 따까리 아니야. 직함도 있고 월급도 나온다고.
직함이 뭔데요?
과장이었던가? 아, 계장. 아, 대리.
아주 회장이라고 지르지 그래요?
우리가 무슨 개떼냐? 따까리라고 떠들면서 모이라 말라 하면 듣겠냐고.
내가 언제 개떼라고 했어요? 따까리라고 했지.
아, 살살 긁는 말빨이 대단하네. 외국인처럼 생겨가지고선.
어머, 칭찬 고마워요. 보는 눈은 있네.
뭐가 고마워. 나도 긁은 거거든.
네, 잘 긁어주셔서 정말 시원해요.
저 사람들 모아달라고 했습니다.
못하겠는데?
말귀를 못 알아듣는군요. 부탁하는 게 아니라 예의를 지켜달라는 겁니다.
우린 예의를 잘 모르거든. 그냥 따까리라서.
듣다 보니 따까리라고 한 게 큰 실례였네요.
당연한 거 아니야? 먼저 예의를 지켜야 우리도.
쫌팽이라고 불러야 했겠네요.
좀팽이님, 애들 모으라고 했어. 마지막 경고야.
형님 지시야. 우리 맘대로 못 받고.
그 형님이 지금 회장님께 고개 숙이고 들어갔잖아. 손님이 예의를 지켜야 손님 대접을 받지. 해볼 텐가?
망신 당하기 전에 그만하시지.
뭔가 배웠군. 우슈?
우슈가 뭐냐? 한국인이면 태권도지.
야, 최재석이 소란 피우다간.
형님 나올 때까지 할 일도 없잖아. 아저씨랑 내 대련이나 한판 해야겠어.
재롱잔치는 유치원에서나 해라.
정신 차리는 한방!
아씨. 아, 야, 아저씨. 팔뚝 엄청 단단한데.
발차기가 아주 좋군.
이봐요들, 뭘 서로 흐 웃고 앉았어요? 치고받다가 회장님 아시면.
아저씨, 보험 들었지? 마음 놓고 친다.
넌 나한텐 손도 못 댈 거다.
이러면 애들을 모아달라는 말을 들어준 거잖아.
꽤 하는데.
혹시 그쪽도 유단자야?
난 실전이다.
에이씨. 아씨, 허접한 수 주지 마시고.
최재석이 적당히 해. 너 본다고 애들 다 모였어.
참네, 지금 무슨 영화 찍어요?
내 말이 둘이서 흠흠거리고 뭐하는 짓거리냐고?
쫌팽이한테 말한 거 아닌데 왜 말 대답해요?
그럼 혼잣말하냐?
왜 반말 짓거려?
따까리라며!
너 몇 살이야?
그만들 하시죠.
우리가 할 말이야!
우리가 할 말이다!
모두 모여있군요. 됐습니다.
어?
어이, 태권 사나이. 너도 진정 좀 해라.
야, 왜 이렇게들 모여들었어?
몰라서 묻는 거냐?
군인?
그럴 리가. 제대했습니다.
아니, 그런데 왜 군...
알 것 없습니다.
패션인가 보지.
돌아가자.
정은창, 눈알 치워.
아, 네. 저 별로 안 좋았습니까?
구렁이 같은 노인네가 이쪽을 개똥 보듯해. 분명히 믿는 구석이 있어. 예전 같지가 않아.
허세 부리는 거 아닙니까?
물론 열쇠는 우리에게 있어. 섣불리 움직이진 못하겠지. 아직도 쥐새끼가 있는 것 같단 말이야. 밀대를 좀 더 흔들어 봐야겠어.
근태형? 아, 깜짝이야. 아니, 캄캄한 데서 뭐해?
그냥 생각 좀 하고 있었지.
도형사 장례식에 안 왔더라.
죄인이 무슨 낯짝으로 가겠어.
내 쪽에서 필요한 일들은 처리했어.
고마워.
선진화파 놈들, 반드시 원수를 갚아주겠어. 근데 국장님께선 별말 없으셨어?
아직은. 이 밤에 그냥 온 건 아닐 거고 무슨 일이야?
황도진을 제낀 김성식이 야쿠자를 거쳐 중국 마피아와도 거래를 트려는 모양이야. 중간에서 덮치면 올가맬 수 있지 않을까 싶어.
팀을 움직여야겠군.
아직은 별다른 얘기가 없으니까 움직여도 되겠지?
그래, 성과를 올리면 덜 세게 맞겠지.
바로 준비할게. 아, 또 하나. 황도진이 비밀리에 하던 스폰서와의 만남. 김성식은 지금 대놓고 하려는 모양이야. 단순한 만남만으로 엮긴 어렵지만 계속 파다보면 뭔가 나올 거야.
현석이,
왜?
아무것도 아니야. 도형사 일 고마워.
형 입장은 알고 있어. 좋은 소식 가져올 테니까 그냥 쉬어.
자네들이 매번 실패했던 이유 모르겠나? 하성철 수사국장도 선진화파의 뒷돈을 먹고 있어. 자네를 제물 삼아 본인이 위기에서 벗어날 생각이네. 정보 공개로 압박하고 최대한 시간을 끌 거야. 모든 게 준비되면 자네를 구덩이에 파묻겠지.
하지만 만약 사실이라면.
위로금이라도 걷어야겠어. 도형사님 가족 앞길이 막막하잖아.
다녀온 다음부터 끙끙 앓는다 했더니 그걸 생각하고 계셨어요?
그래, 퇴근길에 가봐야겠어. 경감님은 어디 가셨지?
팀장님 방에 들어가시더군요.
그랬군. 그럼 먼저 나가봐도 되나?
때가 어느 때인데 집 타령이래?
아, 도형사님 댁에 가봐야지. 그리고 짬짬이 쉬어야 머리도 잘 돌아간다고. 나 같은 두뇌파는 적절하게 쉬어줘야 돼.
경감님께서 인원을 소집할지도 모릅니다. 일단 기다리시는 게 좋겠군요.
아이고, 양반. 또 명심보감 읽네.
몇 사람은 짐만 두고 나간 것 같네요.
한 사람은 화장실, 한 사람은 야식, 한 사람은 담배를 피우러 갔습니다.
<laughs> 그걸 다 꿰고 있다니. 양반, 은근 집착이 세.
인원을 파악해둬야 소집 때 바로 모을 수 있죠.
네네, 아무렴요. 사람 속 다 읽으시는 분인 줄 모를까 봐요.
서재호 형사의 귀가 고픈 마음도 읽히나?
귀로 듣는 것처럼 생생하게 읽히는군요.
야, 방금 귀로 들었잖아.
기분이 이상해요.
갑자기 무슨 소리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면 도형사님이 나타나 끼어들 것 같은.
자, 집합!
정말 집합이네?
빠진 사람들은?
그게...
3명인데요. 화장실, 야식, 흡연입니다.
제가 바로 데려오겠습니다.
저걸 누가 데려갈지.
아유, 당신이 할 말은 아닌데.
여자가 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직장 내 성차별에 반대하는데요.
예, 죄송합니다. 예. 아, 이것들이 이제는 야쿠자랑도 손발을 맞추네.
황도진이 못하게 했던 걸 이제 다 할 작정으로 보여.
위치나 장소는 파악된 겁니까?
정보가 몇 개 들어왔어. 이제부터 분석해 봐야겠지. 전달 사항은 이걸로 끝이야. 며칠 동안 고생했으니까 일단 퇴근들 하라고. 대신 비상연락망은 늘 가동해둬.
그럼 일단 퇴근해도 되는 겁니까?
재호는 날 좀 도와줘야겠어. 두뇌파 형사가 필요하거든.
저기, 지금은 멘탈이 파괴된 형사인데요.
그럼 박근태 팀장님 방에서 멘탈을 잡아볼까?
이야, 아, 갑자기 멘탈이 확 잡히는데요. 그냥 여기서 하시죠.
배 형사는 어때?
함께하겠습니다.
두뇌파, 양반, 화이팅! 둘이 모이면 훈민정음도 만들 것 같아.
두 사람 이쪽으로.